우리 마을에 나이는 내보다 밑인데 어떤 분이 이제 절에 갔는데 자장암이 가 있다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자장암에 찾아갔지.
네.
보니까 이제 스님 혼자 계시더라고.
음.
자기 스님 어디 외출을 하고 계시고.
네.
그래 하룻밤을 그게 이제 유하게 됐는데 아침에 나는 지금 깊은 잠에 빠져 있는데 새벽에 말이야 목탁을 치고 뭐 종을 치고 <laughs> 뭐 기도를 하고 이러는데, 야, 이 절이라는 데는 뭐 잠도 안 자고 이렇게 사는구나.
음. 음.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살겠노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하니까 그 스님이 어차피 통도사에 오셨으니까 경봉 스님을 한번 만나보고 가시라는 거예요.
음. 아. 아.
내려오다가 저기 이제 자장암, 극락암, 통도사 삼거리 길이고 있어요.
네.
그 저 운동장 앞에.
음. 네네.
거기서 이제 저 스님 얘기를 듣고 극락암으로 올라가나 <laughs> 막 집으로 가뿌리까.
<laughs> 음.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좀 주저를 했어요.
음. 네.
야, 저 스님이 저렇게까지 간절히 얘기하는데 내가 가봐야 되겠다.
음.
그래 이제 올라갔다.
네.
대문은 안 열었는데 그 집안에서 이제 뭐 이 사람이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고, 또 이제 말소리도 들리고 그래 하는 거라.
음. 음.
문만 안 열었을 따름이지 다 이미 3시에 그 당시에는 3시에 기상을 했거든.
네. 네. 음.
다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은 공부하고 있는 거라.
음.
그래 문을 쾅쾅 치니까 조그마한 스님이 한번 나와서 문을 열어줘요.
음.
어디서 왔어요? 왜 왔어요? <laughs> 그래 내가 경봉 스님 만나보러 왔다. 그래가지고 스님한테 인사를 드리고 은거주추음 그래 절을 했지.
음.
뭐 그 당시에 뭐 절할 줄 아나 제대로. <laughs>
<laughs>
그래 어떻게 왔느냐고 묻더라고. 절에 와서 공부를 좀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래.
음.
아, 그러니까 노장님이 뭐라 하는가 하면은 자네는 절하고 인연이 김난이라 이런단 말이야.
어,
인연이 김난이라 하는 그 한마디에 그만 결정이 돼버린 거야.
어, 어,
아, 내가 여 살
아, 아,
때로구나 그 생각이 딱 들더라. 한 발자국도 나가기 싫은 거예요. <laughs> 그 시간부터.
아, 아,
그러니까 내가 과거 전생부터 아, 이 참 절하고 인연이 깊다 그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어, 어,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말이야.
음,
이제 스님이 됐지만은 아, 중은 감자중이 돼야 된다 그 생각을 많이 해요.
감자 중이었어요.
감자중.
어,
감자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
음,
예, 자, 밥도 해 먹고 또 삶아도 먹고 국도 끓이고 뭐 나물도 만들고 온갖 걸 다 해요.
음,
감자는.
네,
마지막에 썩어지면 말이야. 뭐 되느냐 하면은 그 껍데기만 끄져내 버리고 근데 갈분가리가 된다.
음,
갈분가리.
음, 네,
버릴 게 하나도 없잖아. 그래서 스님은 어떻게 하든지 농사 짓는 데 가면 농사 지어야 되고 또 장사하는 데 가면 장사해야 되고 또 뭐 법문할 일 있으면 법문해야 되고 불공할 일 있으면 불공해야 되고 온갖 걸 다 해야 되는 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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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중은 감자중이 돼야 된다.
음, 예,
이래요. 백련암, 극락암, <clears throat> 또 미타암,
음, 음,
염불암, 뭐 전부 염불도 아니고 뭐 나무아미타불 부르는 곳이라.
음, 음,
아미타불의 유래가 저게 중국 동진 때 여산이라 하는 아주 경치 좋은 곳이 있어.
음, 네,
여산에 그 혜원법사가 백년 결사를 맺었어.
음, 네, 음,
많은 스님들을 모아가지고 염불하는 모임을 마련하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스님들이 얼마나 모였는지 모르지만은 123명이 깨달음을 얻었다 일어나서 123명이 혜원법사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신라 때
음, 어, 음,
금봉사에 그 이제 발징화상이라고 하는 스님이 계셨어.
음, 네,
발징화상.
네,
그 스님이 그 혜원법사의 백년결사 그걸 받아가지고 거기서 만일 염불회를 했어요.
음, 음,
32인이
음,
그 만일 염불을 해가지고 육신등공했다.
음,
육신이 그냥 그대로 극락세계로 갚였다 이 말이야.
네, 음,
예. 그래서 그 법이 이제 이 남쪽으로 흘러서 백련암도 생기고 극락암도 생기고 전부 염불하는 곳이라.
음, 음, 음,
예. 그 염불이 그래 좋은 거래요.
음,
백련암이 옛날에 선방하던 곳이라 여기가.
음, 음,
내가 백련암 저게 옛날에 선방이던 곳이고 가서 한 3년간 무문관으로 내가 공부를 좀 하고 싶은데 달락하니까 아, 절을 맡으려고 하면 그냥 주느냐고.
음, 음, 음.
<laughs> 절 맡으려고 하면은 통도사 와서 일을 좀 봐줘야 된다는 거라.
음.
그래 내가 봐줘야 일이 뭐가 있느냐고. 내가 뭐 선방에 다니는 수자인데 무슨 일을 할 수 있느냐고.
음.
지금 마침 재무 소임이 없으니까네 그거 좀 맡아달라.
음. 음.
그 스님하고 상의를 했는데 그 뭐를 하라 카더노 이래. 저 재무를 맡으라 합디다.
음.
재무 그거는 야 어렵다 이라는 거야.
음. <laughs>
재무는 마치 뭐와 같으냐.
음.
저 집을 지으려고 하면은 이제 흙을 갖다가 놓고, 요새는 이제 콘크리트가 생기고 세면이 있지만 옛날에는 전부 흙으로 가지고 집을 지었어요.
음. 네. 음.
담도 살고 뭐 이래 천장도 바르고 이 바닥도 전부 흙으로 했는데, 그 찰흙을 갖다가 이제 갖다 모아놓고 거기다 짚을 썰어 가지고, 응?
음. 음.
짚을 썰어 가지고 하고 거기다 물을 부어 가지고 이 다리를 가지고 이렇게 지근지근 밟아.
네.
그러면은 흙하고 짚하고 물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반죽이 되는 거예요.
음. 음.
반죽이 되면 그걸 갖다가 이제 담을 살고 한단 말이야.
네.
그래서 네가 아무리 흙을 잘 이긴다 하더라도 네 발에 흙을 안 묻히고 그 흙을 이길 수 있겠느냐.
음. 음. 아.
<laughs>
아.
그래 내가 이제 재물을 맡아서 1년을 살았어요.
음. 네.
내가 참선하고 토굴 찾아다니다가, 참선하면서 토굴 찾아다니다가 이 백년을 맡았는데 토굴이 완성되니까 토굴에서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더 간절하지.
음. 아.
이거 뭐 해가지고 내가 덕될 게 뭐 있노 그래.
음. 음.
그래가 사표 탁 내버리고 토굴 완성되니 바로 토굴에 들어가 붙지.
어. 음.
그래가 3년 있다가 나왔지 토굴에서.
음.
토굴에 나오기 전에 직지사 관흥 스님께서 내한테 사신을 보냈어요.
네. 음. 아, 네.
만년필로 뭐 썼는데 보니까 뭐라 하냐 하면 이 불교의 근본은 염불이 참선이 아니고 염불이라 하는 거야.
음.
그 여기는 염불하는 곳이다. 이래서 내가 만일 염불회를 한 거야.
음.
지금 한 5200일 됐어요. 만일 염불회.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 93살까지 살면은 만일 염불에 회향을 하겠어. 웬만하면 93살 되겠다. <laughs> 그리고 요새도 이제 매월 이제 보름날 되면은 그 만일 염불에 그 염불을 하고 있어. 아이고, 나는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후회해 본 적이 없고 너무, 너무 잘했다.
음.
아이고, 말에 사는 사람들 보면 저 어떻게 저리 사노 싶어.
네.
너무 천만다행이다.
<laughs> 음.
천만다행. 어떻게 이렇게 빠져나왔노? 천만다행.
그런 이제 욕심 부리면 안 되고,
네.
욕심 부리면 안 되고, 모든 것은 부처님이 그랬잖아.
음.
이 세상 모든 것은 인연이다.
음.
우연이라 하는 건 없어.
음.
전부 어떤 원인이 있어가지고 원인과 조건이 있어서 결과가 오는 것이지 우연이라 하는 게 없거든. 그래서 부처님이 이제 인연법을 설법하셨는데 인연 따라서 사는 거죠. 선인 낙가요 악인 고가라. 착한 원인을 지으면은 즐거움이 있고 악한 원인을 지으면 괴로움이 있다.
음.
그게 착하게 살면 되지. <laughs> 재앙막자하고 중선봉행하라. 모든 나쁜 일을 하지 말고 착한 일만 해라.
음.
이 불교같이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음.
계율을 지킴으로 해서 아주 마음의 고요를 느낄 수 있고 마음이 고요함으로 해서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 지혜로운 사람이 잘 살고 지혜롭지 못한 어리석고 둔한 사람은 잘 못 사는 거라.
음.
그래 부처님 법에 따라서 살면은 지혜로운 생활이 될 수 있고 또 아주 항상 행복한 생활이 될 수 있는 거지. 금생에 좀 뭐 스님이 돼가지고 이래 사는 것도 내가 <clears throat> 천만다행으로 생각하고 다음 생에도 이렇게 사는 게 안 낫겠나 그렇게 생각해요.